네, 아, 아프리카의 공연까지 보셨고요. 자, 다음은 딕펑스 준비하겠습니다. 자, 자. 그 이제 딕펑스 세팅 좀 하게 좀 관심 좀 꺼주고요. 자, 아프리카의 그 사인티 추첨해서 드릴게요. 일단 오백오 번, 오백오 계세요? 오백오 안 계세요? 오백오? 네, 축하드립니다. 네, 축하드립니다. 축하드려요. 네, 잠깐 세팅하는 동안 잠시만 기다려주시면, 네, 세팅 후에 네, 딕펑스의 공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.
네. 자, 딕펑스가 준비한 선물. 아, 잠깐만요. 다 드릴게요. 다 드릴게요. 다 드릴 테니까. 네, 잠깐만요. 잠깐만요. 자, 그, 잠깐만요. 여, 여러분들을 위해 충분히 준비해가지고 왔다니까 이거 이렇게 못 나눠드리겠어요. 이따가 어, 끝나고 나가실 때 나눠드릴게요. 알았죠? 추가로 나눠드릴게요. 자, 추가로 나눠드리고. 자, 이거 저기 딕펑스 이거 아까 선물 이거 좀 전해주라고 그랬던 분 누구세요? 어느 분이세요? 우리 스태프분한테 전해. 아, 네, 일로 오세요. 네.
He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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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y.
네, 현희 씨. 그 선물을 좀 전해달라고 저희 스태프들한테 전해주신다는 분이 있어서 직접 드리라고 그랬거든요. 예, 네, 이거 어느 분 주실 거예요? 네. <laughs>
제가 살짝 오해가 있어서.
아, 죄송해요. 저 몰랐어요.
저 저거 싫어요.
몰랐어요.
되게 싫어요.
아, 예, 죄송해요. 네. 아, 예, 저희, 저희보다는 직접 드리는 게 나을 것 같아서, 네, 그랬고요. 자, 저희 사운드 체크 간단하게 하고 바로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
Hey hey hey. 아 아. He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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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y.
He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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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y.
어제 나는 눈. 네. Hey. 아, 아, 세.
셋, 둘, 셋.
아. 아. One, two, three, four. Hey, hey, hey. 아침에 눈 비비고 일어나 나를 깨운 따가운 햇살에 아메리카노를 마시면서 현타게 차려입고 자 이제 나가볼까. 이게 바로 뉴욕이야. 수많은 사람들이 나를 봐. 와우, 기분이 좋아. Oh yeah. 오늘은 누가 나 좀 봐줄까. 네.
자, 어, 조금만 더 뒤로 물러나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희가 이러면 녹화를 할 수가 없습니다. 자, 조금만 더 뒤로. 어, 요거 누구 거예요? 요거 자꾸 여기 걸리시면 안 되는데 안으로 넣어주시고요. 자, 조금만 더 뒤로 물러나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Thank you.
네. 자, 조금 더 뒤로 물러나셔야 된대요. 조금 더. 여기 안에 가방이 지금 나와 있어가지고요. 자, 여기 분들 조금만 더 물러, 물러나주세요. 자, 여기 분들 조금 더 물러나주세요. 네. 자, 지금 이 상태에서 한 발자국 더 뒤로. 네, 여기 지금 이게 카메라가 움직일 수가 없어요. 자, 여기 분 조금만 더 뒤로. 조금만 더 뒤로. 네. 다 되셨습니까, 이제? 네.
네.
준비됐습니까? 네.
아.
이제 공연을 가볼까요?
아, 아, 세, 아.
네.
자, 여러분 카메라 넣어주세요. 빨리 넣어주세요. 넣으시면 시작할게요.
카메라 넣어주세요.
넣어주세요. 예, 자, 자, 준비되시죠? 자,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
와.